같이 봅시다. 실수 A에 대하여 px를 x-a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괜찮아? 그래서 얘 px를 뭘로 나눌 거야? x-a로 나눌 건데 몫이 뭐라고 했어요? q에 x-a. 괜찮아? 나머지가 qx-2x 제곱이다. 아까 이거랑 비슷한 문제네요. 맞죠? 자, 몇 차식으로 나눴습니까? 1차식으로 나눴으면 얘가 뭐가 돼요? 상수항이 돼야 되지. 맞지? 괜찮아? 예, 그러면 qx가 2차식이어야 되네. 그리고 qx가 2x제곱 어쩌고 저쩌고 돼야 되네. 맞죠? 근데 2x를 뺐는데 상수만 남아야 되지. 맞지? 그러면 qx가 2x 플러스 몇 x 플러스 몇이 아니고 qx가 어떻게 됩니까? 예, 2x제곱 플러스 뭐 a 이런 꼴로 만들어야겠네. 아, 근데 여기 a 써 있으니까 예, b 뭐 이렇게 할게요. 맞죠? A를 다른 문자에서 썼잖아요. 맞죠? 예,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예측합니다. 자, qx를 이걸로 지금 q1이 뭐란 얘기야? 1이란 얘기죠. 맞죠? 예, 이걸로 qx를 구할 수 있겠네요. 괜찮아? 그래서 q1이 뭐가 됩니까? B 플러스 2가 되고 걔가 1이 되니까 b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 아, 그러면 따라서 자, 1번은 풀었네. 그러면 1-1번은 그래서 qx가 뭐가 됩니까? 2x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qx 구했네요. 괜찮니? 자, 그러면 이제 2번 보시면 px가 x-1로 나누어 떨어질 때 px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나누어 떨어지면 p1이 0이다 라는 얘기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 이거 적용합시다. 이제 qx 구했으니까. 그럼 px를 다시 쓰면 px는 x-a, a가 모른다 아직. 맞지? q의 x, 이제 근데 qx 구했으니까 이제 구합시다. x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x-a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게 qx입니다. qx-a입니다. 괜찮아? 플러스 얘가 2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x제곱 맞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요? 그냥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인정? 예. 자, 이제 p1이 0이다. 이거 적용하면 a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죠. P1 집어넣으면 얘는 1 마이너스 a. 자, 여기 집어넣으면 2의 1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1. 괜찮니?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자, 얘를 이런 식으로 전개해줘. 이걸 문자 하나처럼 보고. 괜찮아? 그럼 2의 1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괜찮아? 자, 이게 뭐라고? 이게 0이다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러면 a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야? 3차 방정식이겠네. 괜찮아? 근데 a 값은 실수겠죠. 그죠? 예, 이런 거 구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끝까지 풀어봅시다. 전개해야 되나?
아, 이걸 치환하려고 했지. 아, 귀찮아서. 치환해볼까? T 치환합시다. 그럼 얘는 2t 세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은 0. 그럼 t 구할 수 있죠? T 구하면 1 마이너스 a잖아, 그게. 예, 이게 인수분해 되면 좋겠지. 1 마이너스 1 중에 0 되는 값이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있네. 1 집어넣으니까. 예, 그럼 얘는 2, 0, 마일, 마일 이렇게 구하자고. 전개하기 귀찮으니까요. 이해됐어요? 자, 얘 1, 2, 2, 2, 2, 1. 그래, 이렇게 얻게 된다니까. 네가 풀었더라도 이렇게 좀 스킬들을 좀 상승하잖아. 맞지? 이거 전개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맞죠? 치환해서 인수분해한 다음에 1-a를 구해버린 게 낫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t-1 요거 맞습니까? 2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얘는 0 또는 얘는 0 되는데 여기서는 허근 나오나? 자, b제곱 4분의 d 해봅시다. 반의 제곱 1 마이너스 4, 아, 4ac가 아니고 ac. 이제 허근이네. 이건 볼 필요 없겠네요. T는. 맞습니까? 자, 그럼 t가 뭐가 나와요? 야, 그럼 1 마이너스 a가 1이 나오는 거죠. 맞죠? 그럼 마이너스 a가 0이 나오는 거고 a가 뭐가 나오는 겁니까? 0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괜찮아? 예, 그러면 a가 0이면 px가 어떻게 돼요? Px가 이제 a가 0이야. 0이면 x. 괜찮아? 자, a가 0이면 어떻게 돼요? 2x제곱 마이너스 1. 이거 맞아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전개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예, a가 0인 거 이렇게 구하고 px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괜찮아? 네, 답 맞아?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